버렸어?
도도로 넘어오는지 아주 미치겠어.
응.
문 다 잠가놔도 필요 없어.
어, 그랬어. 엄마, 엄마, 내가 김밥 싸왔어. 이거 먹어. 상에서 먹어야 되는데, 어, 내가 이렇게 김밥 싸왔어.
아이고.
봐. 상 내가 차려줄게, 엄마 기다려봐.
아니 여기 저, 저거 너무
아이고, 쌀이 한 톨도 없네. 엄마 쌀 좀 시켜놔야겠네.
이렇게 부어버렸어.
아이고, 아이고, 이렇게 해서 이걸 보고 엄마.
그러니까 넘어져갖고 다리가 이렇게 띵띵.
엄마, 내가 이렇게 열심히 쌌어. 먹어봐, 한번.
하나 먹 하나 저 저금 저 하나 갖고 가.
아니, 아니야, 나 먹었어, 엄마.
아니 저 못 다 먹어 쉬어.
아니, 먹고 내, 뭐야, 먹더라도 일단 먹을 만큼 먹어, 엄마.
아 못 다 먹어 쉬어 이거.
알았어, 먹어봐, 한번.
엄마가 밥 그렇게 많이 먹으면 뭐 벌써 저기라고 붕붕 돌아다니라고.
응, 먹어봐. 맛이 어떤가.
이빨이가 다 이렇게 흔들흔들흔들 다 빠져붙어.
그래, 옛날에 내가, 내가 했던 머리인데, 나중에 한번 시가 가자.
다 빠져붙어. 이제 가면 뭐지 이제 팔십 이제 내일 모레면 이제 죽을 때가 됐는데 뭐되게 이 일을이요.
알았어요, 먹어.
필요 없어.
그 전에 시간 없는데 자 메이크업 지우는 것도 보여드릴게요. 메이크업이 지워지나 확인은 여기
이게 하나 있는 눈으로 찍어 먹어야지.
응,
이거는 못 먹으니까.
응, 그래. 어때, 맛은 어때?
응?
맛있어?
안, 안 넘어갔어, 몰라.
<laughs>
나는 진짜 이거를 여러분이 왜냐면
그러니까 엄마가 우리 집에 살면 내가 해줄 텐데 엄마가 우리 집에 있으면 도망가 버리니까 아 싫다 그래서.
안 믿어져서
마음이 안 편하니까.
진짜 남일 같지가 않아요. 왜냐면 제가 너무나 고사한
어.
살림살이를 다 가져갔어. 저봐라도. 걸어 경고는 다 가져가고, 문댕이 같은 것만 다 갖다 놨어.
알았어, 엄마 채 얼른 먹어.
하나도 없이 다 실어가 버려갖고.
어,
내 옷이 뭐고 다 실어가더니 그 떠들썩이만 갖다 놨어.
그래, 얼른 먹어, 엄마.
언제 세탁이네 집을 알아놔란 게? 내 옷을 다 찾아오게?
알았어, 얼른 먹어, 엄마. 내가 청소 좀 해야겠다. 아, 어, 밥 먹어.
옷이, 옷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니고, 행동이 더러우니까.
응, 응, 알았어.
쌀 한 톨도 없이 저렇게 다 가져가야 되냐?
아니, 쌀 엄마 내가 시켜놓을게.
아, 시끄러우면 뭐지 또 가져가면 돼.
알았어.
내려와서.
응, 알았어.
엄마 병원에만 가면 없어.
응,
다리 그렇게 부었잖아. 못 걸어, 못 걸으니까.
이렇게 반응이 여러분 오면은 아 일단
경찰서에다 해놔라고.
응, 알았어. 엄마 일단 내일 쌀 올 거야. 그러니까 어쨌든 밥 먹고 엄마 이거 밥 먹어 얼른.
저 도둑질에 가면 해놓으면 뭐디요.
맛은 어때? 엄마 맛은 어때? 어, 알았어.
다 가져가 버리는 거. 엄마 옷도 다 가져가 버렸는데.
알았어, 엄마. 엄마 어때? 김밥 맛은 어때?
맛있어.
맛있어?
누구도 같이 나눠 먹었으면 좋았었는데 그랬다.
어, 먹어 맛있게. 응,
이도 이도 없어갖고 못 먹어.
그러게.
앞일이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고.
아이고.
이십 분밖에 남지 않았고요.
좀만 기다려 엄마. 내가 다 해결해줄게.
완전히 대용량 삼백 밀리리터 지금
아니 징그러워. 나 저 시태기 때문에 못 살아.
이십사 밀리리터고
알았어 엄마.
진짜 못 살아.
이렇게 짜는 것보다
내 아는 친구들이
펌프가 있어서
엄마 엄마 다리에 움직이지 말고 얼른 밥, 밥 먹자.
쏟아서
엄마 김밥 먹으라니까는 왜 또 어디 가 또.
이걸 봐봐요.
알았어 엄마 어여 와.
요, 요 문 열렸는가 봐. 돈 깜쳐놨는가 봐. 내가 돈 빌라고.
응 알았어. 어여 와서 밥 먹자 엄마.
많게는 막 열흘에 일주일에 한 번 하셨던 분들도
돈 빌라고.
음,
내 다리를 못 써 또 대수술도 해야 된대. 그래서 아이고 저기 이제 얼마 못 살잖아요. 그러면 해놓으면 모르죠 그게 할머니 그러더.
음.
그래서 안 한다고 그랬어. 그냥 여기 살다 갈란다고.
얼른 얼른 먹자 엄마.
엄마 먹어라. 아휴.
나는 많이 먹었어 엄마. 얼른 먹어.
음.
응. 엄마 좀 응, 응.
다리 이렇게 부어가지고 무릎이 이렇게 띵띵 부어갖고 물리치료 한 번씩 갔다 오면은 다 들어가 버려.
아프지? 응, 그래 그래.
쌀이 있냐 뭐 있냐. 쌀 한 말 팔아다 놨거든. 그거 십 킬로그램짜리 다 벗어갖고 하나 넣냐.
응, 응. 내가 쌀 엄마 시켰으니까 내가 먹고 엄마 있다니.
아 시켜놓으면 뭐지 또 가져가 본디. 나 병원에 가야 된디.
알았어 나랑 같이 가자.
요만치성만 나 팔아다 매일 가지 먹으려고.
조만간에 같이 엄마 병원 가보자 나라고.
자, 서른여섯 가지의 추출물에
얼른 밥 먹자.
하나 먹어라.
엄마 엄마 눈에 있잖아. 어떤 자라 눈물이 다 고였어 이렇게.
<laughs>
어떡할 거야? 엄마 이쁜 얼굴에 이렇게 눈물만 고여서 어떡할 거야? 어? 그렇게 눈물만 고이면 어떡해?
말을 하는 게 그래도 딸마도 울어.
그래 엄마 마음 알아.
밥이 있냐 무엇이 있냐. 김치는 김치 다 가져가 버리고 고춧가루 한 방울이나 있는가 봐. 내가 팔십 근 사놨는데
그랬어.
케어 받으시는 거예요.
속이 상하다.
물냄새를
쌀 내가 이십 킬로그램짜리 하나 팔아다 놨거든.
응,
싹 벗어가 버렸잖아. 없어.
응.
죽으란 건데 어떻게 그놈을 놔두냐고.
알았어 엄마. 얼른 이거 먹자 엄마. 나 엄마 주려고 이렇게 김밥도 쌌는데.
그놈 잡아다 없애버려야지.
엄마 나 음식, 음식 열심히 한다고 한 거야 엄마. 얼른 이거 먹어봐. 아따 우리 엄마 아주 그냥 편하게 누워서 잘 드셨네. 많이 드셨네.
응, 응.
배부르겠어?
배불러.
<laughs> 천천히 먹어.
맛있어, 맛있어. 다 자꾸 줘서 그렇지.
잘했어. 엄마 있지?
내가 빽빽하잖아.
맛있게 먹으라고 내가 이거 청소해놨어. 깨끗하게. 깨끗해 이제? 조금 낫지?
응. 그래.
엄마가 워낙 깔끔했는데 청소해서 내가 다 닦고 했네.
못해요. 다리가 이러니까. 응.
잘했어. 이제 엄마 내가 이제 엄마한테 챙겨줄 때 됐네 벌써. 옛날에 엄마가 다 우리 다리 태양이 키워주고 밥도 다 해주고 반찬도 다 해줬는데 그치?
<laughs> 그지?
청소도 해주고 그치? 그러니까 아프지 말자 엄마.
근데 또 아파서 왜, 왜 아픈데?
그래. 응,
지금 허리도 수술했는데 그것이 지금 넘어갔다는데?
응 알았어.
앉아가지고 이거 다 먹는 거 아니야, 엄마? 누워가지고? 다 먹으면 배 올챙이 배 될 텐데.
올챙이 꼈잖아.
그러니까.
그만 먹어야 돼.
아유, 맛있어, 그렇게? 내가 한 게?
음.
음, 내가 그래도 엄마 이쁘게는 못 샀는데 여기 정성은 많이 들어간 거야, 엄마.
음.
음, 맛있게 먹어줘서 고마워.
음.
잘 먹어줘서 고마워, 엄마.
뭐지든지 잘 먹잖아.
그치, 잘했어.
음.
고마워, 엄마.
무엇이든지 잘 먹지.
잘 먹고 건강한만 해, 알았지?
뒤지라고 하는데 너는 살아라고 그냥?
살아야지, 그러면. 엄마 오래 살아야지.
뒤지라고 하는데? 뒤져야 이러면 다 뺏어간디?
아니야. 아니야, 엄마.
이거 살아서 내가 없이 볼 거요.
알았어, 얼른. 응.